안녕하세요. 도농월드부동산 서수경입니다. 오늘 영상은 다산동 동원베네스트 아파트 시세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어, 다산 동원베네스트 아파트는 백구십육 세대 이천오 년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팔 호선 어, 다산역, 그 다음에 경의중앙선 도농역이 단지에서 약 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 앞으로 지티엑스 비 노선, 지하철 구 호선 개통도 예정돼 있어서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 개선될 전망입니다. 외곽순환도로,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북부간선도로 등 이용이 굉장히 편해질 것입니다. 또한, 어, 다산, 어, 신도시 아파트가 굉장히 지금 상승세인데, 어, 거리상 가장 가까운 동원 베네스트도 가격이 동반 상승 중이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인근에 도보 십 분 거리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있는 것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세는 삼십이 평이 육억 삼천에서, 어, 칠억 삼천까지 호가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산 신도시 쪽, 어, 진건지구 아파트, 어, 가격 부담되어서, 어, 조금 더 저렴한 아파트 원하시는 분들은, 어, 다산동 동원 베네스트 아파트 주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